예, 오늘은 서울의 민간신앙과 공동체 의례라는 주제와 관련된 당고개역과 장승배기역에 얽힌 이야기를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그 전에 먼저 서울의 마을신앙에 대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서울이 빌딩과 아파트로만 이루어진 도시로 여겨지지만 조선시대 서울에는 수많은 마을들이 있었으며 동이나 리, 계로 묶여 있었습니다. 그 나름의 자치적인 조직을 갖추고 있었고 마을마다 그 대표들도 있었습니다. 또 마을마다 제당이 있어서 해마다 주민들이 모여서 제를 지냈는데요. 이 마을 제당들은 각각 성황당, 신당, 부군당, 도당, 산신당 등으로 불렸습니다. 네, 현재는 생소할 수 있지만 조선시대부터 마을제당이 있었고 이 마을제당들은 마을신앙의 상징적인 장소이자 공동체의 구심점이었습니다. 지금 서울에는 한 육십여 곳의 마을 제당이 있는데요. 이 제당의 절반 정도가 한강유역에 있어요. 한강유역의 제당들은 보통 부군당으로 불립니다. 부군당은 원래 조선시대 각종 관청에 설치되어 있던 신당이었습니다. 서울의 여러 관청이나 지방 관아에 세워졌던 부군당은 조선 후기에 오면서 마을 제당으로 세워지기 시작해요. 서빙고동 부군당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 부군당이 서빙고 소속인지는 확실치는 않지만 조선 후기에 이 서빙고 부군당 의례는 이미 지역민들에게 의해 주도되고 있었습니다. 서빙고 지역은 토 세력이나 다름없는 수원 백씨와 강릉 단씨가 대대로 의례를 주도했으며 무관직이나 낮은 관직을 지내기도 하며 지역에서 그 영향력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천팔백구십일 년에 부군당을 노인계가 주도하는데요. 주요 인물들이 역시 백씨와 단씨 집안 사람들이었죠. 이십 세기 초에도 서빙고 부군당 의례는 전때와 마찬가지로 토착 성씨들에 의해 주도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삼 년에 이중계라는 조직을 중심으로 의례가 행해졌는데요.
전때의 노인계와 달리 지역민 모두를 포괄하는 일반적인 동계의 한 형태였습니다. 이는 당시 서빙고 부군당의 의례가 지역민 전체가 참여하는 지역 공동체의 의례였음을 의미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 마포 지역을 들 수 있는데요. 마포계에는 영당이라는 부군당이 있었습니다. 이 영당은 불당이라고도 하는데요. 마포 지역에 불이 많이 나자 이를 예방하기 위해 건립했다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마포 영당에는 특이하게도 황실을 축원하는 현판이 걸려 있는데요. 마을제당에 황실 축원문이 걸려 있는 경우는 흔치 않은 사례입니다. 이는 마포 지역과 그 의례 공간인 영당이 대한제국 황실과의 어떤 관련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마포 영당은 화재를 예방하고 고위 관료, 객주, 상인, 지역민으로 연결된 네트워크를 공고히 하는 의례 공간이었으며 황실 축원 현판 봉안을 통해 황실에 대한 충성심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즉, 마포의 영당은 마포계라는 지역사회를 의례로 조직화하는 매개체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조선시대 서울에는 관청뿐 아니라 마을 부군당이 다수 건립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부군당에서는 지역 주민들이 중심이 되어 의례가 행해졌으며 그 중에서도 토착 세력이나 무관, 하급관리, 객주 상인 등 지역 유력자들이 의례를 주도했습니다. 이는 상업과 수운이 발달했던 한강 유역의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서울에는 부군당 외에도 다양한 제당들이 존재하는데요. 도당, 산제당, 불당, 왕장당 등이 있습니다. 부군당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한강 유역을 중심으로 분포되어 있고요. 도당은 경기도의 특징적인 제당입니다만 서울로 편입되기 전에 경기도에 속했거나 근교에서 농사를 주로 지었던 곳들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산제당은 인왕산, 도봉산, 북한산 인근이나 크고 작은 산들 주변에 분포해 있고요. 불당은 마포구에 있습니다. 그리고 왕장당은 관우나 제갈공명, 남이장군 등 유명한 장수들을 모신 당들을 얘기하는데요. 다양한 지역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서울의 도시화에 따라 마을 신앙의 구심점인 제당이 기능을 잃어가고 관련 문화재의 보존 관리도 소홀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관심 속에서 사라져가는 전통과 문화에 대해 알고자 하는 것이 그것을 소중히 하고 또 지키는 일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